이게 한번 해줘.
이자, 이자, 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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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이자, 이자,
아이, 추워도 해줘. 찬이 목욕하고 나와서 어떻게 해? 목욕하고 나와서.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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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딨어?
그거 안 돼.
아니야, 찬이야.
이자, 이자, 어딨어?
찬이야.
애기야 여기 있어.
여기.
거기 있어? 그러면 그거 해봐.
이쁘다 해줘야지, 이쁘다. 찬이, 목욕하고 나와서 어떻게 해?
목욕하고 나오면 어때?
자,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손으로 떨면서, 이쁘다 해주네. 찬이 목욕하고 나와서 아이추 할 때 어떻게 해? 아니, 여기 보고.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아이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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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추. 어이,
약간 그 필이 안 나온다.
이거만 다 볼까?
아, 이거 먹고.
응?
야, 밀지 마. 찬이야, 소희 사랑해?
안, 몰라.
예뻐?
몰라?
소희가 찬이 동생이어서 좋아? 아니면 다른 누가 가져갔으면 좋겠어? 데려갔으면 좋겠어?
누가 데려갔으면 좋겠어.
왜?
빨리,
왜? 소희 사랑해줘. 그래도 예뻐해줘.
희희, 흰기, 쌍, 삼, 아마, 티파, 또, 세, 석, 이즈, 핸드, 이즈, 핸드, 에라, 데라, 시마, 플리스, 티, 오브런, 보이, 아,
응. 딩동댕. 노래 잘하네.
뚱뚱한 주전자, 손잡이, 두두두, 보고 있어, 뭐야?
물이 끓으면 쭉 물을 따라주세요.
내가 이렇게 될까?
아.